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삼십삼 편은 한마디로 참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어, 읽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믿음의 고백들이 구절구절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저 또한 이 시편을 읽어나가면서 몇몇 구절들에서 아주 깊은 은혜를 느꼈는데요. 어, 예컨대 어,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다라든지, 또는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다, 그리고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다라는 구절들, 그런가 하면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른다는 그 말씀 또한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본문 이 시편 삼십삼 편의 말씀들을 찬찬히 읽어나가시면서 여러분 마음에 울림을 주는 구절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시인의 노래가 곧 여러분 자신의 노래가 되고 또 여러분 각자의 진실한 삶의 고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유대인들은 그들의 명절이 오면 온 회중이 함께 성전에 모여서 이 시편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부르곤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무엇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상기했죠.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본문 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말씀으로, 말씀하심으로 이루시는 분, 곧 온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주이자 온 만물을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주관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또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든 인생을 다스리시며 보살피시는 구원자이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마음으로 이렇게 입을 모아 고백했죠. 본문 십오 절 말씀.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그리고 십구 절, 여호와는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여러분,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을 굽어 살피시고 살리시는 분, 곧 구원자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유대인들은 뭇 인생들의 구원자가 되시며 또한 온 세상의 창조주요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을 노래함으로써 그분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되뇌이고 상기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노래함으로써 그분을 상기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상기한다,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떠올리고 상기한다는 것은 곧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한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이를테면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곧 나는 그분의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도 실은 내가 그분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데서 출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유대인들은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따라 찬송함으로써 하나님을 상기하고 또한 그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금 깨닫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노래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그분을 상기하는 일이고 또 그 속에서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권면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마음 다해서 그분을 매 순간 찬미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 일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전하고 있죠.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자, 여러분, 우리가 무시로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일도 참 중요하지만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 바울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권면했던 바가 있죠. 그렇게 찬양할 때 우리 안에 분명한 확신이 주어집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다. 주님은 나의 창조자이시고 나는 그분의 작품이다. 이러한 고백이 찬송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바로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 그와 같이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을 깊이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